자, 이제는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지 않아도 저희 요 피디가 어, 엠지 세대예요. 되게 젊은 친구인데 저는 사실 이걸 잘 몰랐던 브랜드인데 뭐 다들 알더라고요. 웬만한 여성분들은 다 알아서 물어봤더니 어, 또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연령과 상관없이 뭐 많은 여성분들은 다 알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자, 바로 룰루레몬입니다. 프리미엄 스포츠웨어 제작 및 판매 업체로 잘 알려진, 그러니까 저만 몰랐던. <laughs> 근데 저도 사실은 이 기업을 예전에 정훈, 이정훈 선배가 한번 다루면서 이제 저도 그때 이 기업을 알아서 그다음부터 룰루레몬 하면 어, 나 알아 막 이렇게는 됐었는데, 근데 정말 많이들 아는 그런 브랜드예요. 자, 이 룰루레몬이 거의 십삼 퍼센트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아, 시티그룹의 폴 레예즈 애널리스트가 투자 의견을 기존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목표 주가를 당초 삼백오십 달러에서 사백사십 달러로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목표가를 올렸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 오늘 종가 대비해서 이십이 퍼센트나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오늘 종가를 보기 전에 이 보고서는 낸 거니까 그걸 감안하면 오히려 추가 상승 여력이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있다라고 본 거예요. 근데 아마 이런 보고서 효과로 주가가 급등하면서 이제 상승 여력 한 이십이 퍼센트인데 이것도 뭐 어마어마한 거죠. 자, 이 중립의 의견을 갖고 있던 애널이 매수로 높였을 때에는 뭔가 그만한 강력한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뭐냐? 이 룰루레몬이라는 강력한 브랜드 모멘텀, 그로 인한 이 성장세가 지속될 것이다 라는 게 핵심입니다. 자, 룰루레몬. 뭐 많은 분들이 알지만 그래도 저처럼 잘 몰랐던 분들을 위해서 아주 짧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된 프리미엄 럭셔리 스포츠웨어 제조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뭐 요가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제 레깅스 사실 전문 업체로 출발을 했는데 점점점 그걸 늘리죠. 그래서 요가복뿐만 아니라 그냥 러닝복, 트레이닝복, 수영복 등 뭐 이런 것들을 주력 상품으로 하고 있고요. 열여덟 개 국가에 진출해 있고 이 열여덟 개 국가에서 총 육백여 개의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도 요 매장 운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요 룰루레몬은 고가의 레깅스 업체로 좀 유명한데 왜 고가이냐? 일단 품질이 되게 좋다고 합니다. 이 레깅스의 뭐 통풍성이나 이런 게 상당히 또 좋고, 그리고 스물다섯 가지 이상의, 그러니까 레깅스면 우리 그냥 <laughs> 제, 정말 죄송합니다. 그냥 저 같은 입장에서는 그냥 스타킹, 옛날에 그런 스타킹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물다섯 가지 이상의 다양한 패턴과 색상으로 어떤 고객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뭐 그런 브랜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 기업이 그 구글에 가서 딱 검색을 하면은 탁 뜨는 게 왜 이렇게 비싸요? 그러니까 거의 검색 그 질문 일 위에 올라와 있는데, 어, 그 이유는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뭐 제품도 상당히 그 품질이 좋고 뭐, 뭐 다양한 패턴과 색상으로 고객들의 선호도가 높고 뭐 이런 게 있지만 룰루레몬이 마케팅을 또 끝내주게 잘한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룰루레몬 이제 기업 내용을 좀 보기 위해서 그 홈페이지를 가봤더니 이 기업의 이제 역사가 나오는 부분을 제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사진이 완전 흑백 사진에 한 정말 한 백 년, 이백 년 된 전통 기업들에서나 볼 수 있는 뭐 그런 사진이 딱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봤더니 설립 연도는 <laughs> 구십팔 년이야. 그러니까 이 기업이 그만큼 마케팅을 잘하는 거예요. 뭔가 역사와 전통이 있는 기업인 것 마냥, 그죠? 그래서 전 그것만 봐도 얘들이 마-, 마케팅을 잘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다라는 느낌은 좀 받았습니다. 룰루레몬. 그리고 최근에 이슈가 있었어요. 바로, 바로 어제 제가 사실은 그 장 마감 후 실적을 이제 한 한두 개 정도를 넣는데 어제는 다른 특징주가 많아서 마이크론을 할까 룰루레몬을 할까 하다가 이제 마이크론을 넣었던 거였는데 룰루레몬도 사실 어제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깜짝 실적이었죠. 그래서 어제 시간 외에서도 많이 올랐었는데 이게 오늘 주가로도 사실 이어진 겁니다. 실적을 먼저 보면 매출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급증을 했습니다. 음, 시장의 예상보다도 잘 나왔고요. 매장을 막 늘려나가기 때문에 사실 동일 매장 매출 성장률이 되게 중요한데 요것도 이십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조정 이피에스, 조정, 조정 주당 순이익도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나 급증하면서 사 점 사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아, 룰루레몬은 최근에 이 총 마진율이 조금씩 좀 둔화되고 있다. 요것 때문에 우려는 좀 있었는데 실제 총 마진이 오십팔 점 일 퍼센트에서 오십오 점 일 퍼센트로 약간 위축이 되긴 했어요. 삼 퍼센트포인트가 낮아지긴 했는데 뭐 이 절대 수치는 높습니다만 그동안의 어떤 추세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좀 마진에 대한 우려는 좀 있었다. 하지만 절대적인 수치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룰루레몬의 중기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출 백이십오억 달러를 달성하는 건데요. 작년 매출이 팔십일억 달러였으니까 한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삼, 사 년 동안에 한 사십이억 달러, 지금보다 한 오십 퍼센트 매출을 늘리겠다라는 목표죠. 그것만 딱 보면은 어우, 야, 일 년 동안 삼십 퍼센트 성장하는데 이거 안 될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삼 년 평균은 이십칠 퍼센트였는데 이게 뭐 코로나 때 운동 많이 하고 뭐 그때 얘들이 투자 열심히 하고 요 효과이기 때문에 그거를 제하고 나면은 뭐 앞으로는 한 뭐 십 퍼센트대 초중반 요 정도의 매출 성장 목표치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들은 뭐 Power of Three 전략이라고 해서 제품에 대한 혁신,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 강화, 글로벌 시장 확대, 요 세 가지의 전략을 통해서, 어, 성장세를 이어가겠다라는 전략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남성 요 브랜드, 원래 룰루레몬이 여성 브랜드에 많이 치중되어 있는데 남성 브랜드를 출시하고 나서 요, 요쪽 부분에서도 이제 약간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 뭐, 뭐 여성 쪽은 여성 쪽이지만 남성 쪽에서도 이제 더 강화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남성 이 레깅스 운동복을 한 매출을 두 배 정도 늘릴 것이고, 특히 디지털 매출도 두 배 늘릴 것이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매출은 현재 대비 네 배 늘리겠다라는 이런 목표치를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실적을 발표하면 주요 기업들은 당연히 월가에서 또 평가들이 쏟아지잖아요. 뭐 아니나 다를까 봤더니, 아, 월가 이게 딱 어제 하룻밤새 나온, 어, 월가의 투자 의견 목표가인데, 사실 투자 의견은 다 그냥 뭐 아웃퍼폼, 뭐 시장 수익률 상회, 매수, 뭐, 뭐 다 이런 뭐 비중 확대 요런 것들을 기존 의견을 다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표 주가는 뭐 거의 다 상향 조정이죠. 다 상향 조정인데 목표 주가 상향률을 보면 뭐 대부분이 약간 십 퍼센트 전후입니다. 십 퍼센트 전후. 그런데 오늘 보고서를 낸 이 씨티그룹 같은 경우가 삼백오십에서 사백사십 달러로, 그리고 중립매수 매수로 높였기 때문에 요 씨티그룹의 보고서를 오늘 중점적으로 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룰루레몬에 대한 월가의 가장 높은 목표 주가가 오백 달러인데 요 위에 있는 코엔, 코엔이 아마 룰루레몬에 대해서는 가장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은 뭐 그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 비엠오 캐피탈이 얘들은 이제 중립의 의견이거든요. 시장 수익률. 그런데도 목표 주가는 십 퍼센트 넘게 좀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우리 씨티가 왜 갑자기 이렇게 모드 전환을 했는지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브랜드 모멘텀으로 성장세를 지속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 분기 실적 매우 만족스러웠고 앞으로에 대한 실적 전망치도 매우 만족스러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실적과 실적 전망을 보고 자기가 기분이 좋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재고 문제가 생각보다 매우 양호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사실은 뭐 소매업체들 재고 이슈, 특히 신발, 의류 이런 회사들 재고 이슈가 가장 컸었는데 역시 룰루레몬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재고 문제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 초과 재고 문제 잘 해결했어 라고 보는 거고요.
재고 문제가 양호하다 보니까 재고 떨이하기 위해서 가격이나 많이들 했었잖아요. 다른 브랜드들. 그런데 룰루레몬은 가격 인하 압력도 매우 제한적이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추가 개선을 기대할 수 있게 하는 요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일월부터 정가 판매로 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완전히 또 정상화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이 캘빈 맥도날드 씨이오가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할인이나 마케팅을 통해서 외형 성장을 주도하지 않아. 이거는 우리 앞으로의 전략이기도 해. 그러면서 우리가, 어, 가격 할인을 하는 것은 계절 제품을 정리하는, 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적으로 사용되는 인하 외에 우리는 정가 전략 계속 유지해. 이거 자신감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 매출 추세도 예상보다 강력하다. 그것은 매출의 둔화 조짐이 없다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회사 측에서 일 분기 매출 성장률 목표치 십칠에서 십구 퍼센트 좀 제시를 했거든요. 연간으로는 십 퍼센트 초반이지만, 어, 지금 사 분기에 삼십 퍼센트 성장한 걸 일 분기에도 아마 십 퍼센트대 후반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중국발 성장 모멘텀이 매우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중국 시장 내에 성장이 가속화되고 있으면서 요게 장기 성장 동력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작년에, 작년 기준으로 전체 매출에서 중국 매출 비중이 한 팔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 요게 이천이십칠 회계연도에는 이십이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발 모멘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 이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강력한 브랜드 모멘텀인데 이 운동복, 레깅스 요 시장 자체가 이제는 성장하는 시장이 아니라 성숙한 시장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장 모멘텀이 둔화될 것이다라는 우려가 좀 많았었던 건데, 그러나 요 룰루레몬은 브랜드 강점을 통해서 시장 자체는 성장이 크지 않지만 룰루레몬은 거기에서도 차별화된 흐름을 보일 수 있고, 그래서 이천이십칠 회계연도까지 매년 뭐 매출은 아니더라도 이 수익성, 주당 순이익이 그래도 이십 퍼센트씩 매년 성장할 것으로 보인다. 얘들이 어느 정도의 마진은 가지고 갈 것이다 라는 자신감을 좀 드러낸 거죠. 요 애널리스트도요. 자, 그런데 요 씨티그룹뿐만 아니라 월가 전반적으로 정말 하나의 목소리를 내는 게 재고에 대한 우려가, 시장의 우려가 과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UBS의 제이 솔 애널리스트는 그래, 시장에서는 투자자들은 재고 증가에 대한 우려가 있었고 최근 총 마진율이 하락하는 데 대해서 이것은 성장률 둔화의 징조가 아니야라는 우려가 있었다. 근데 우리가 사 분기 실적 보고서를 통해서 얻은 핵심 교훈은 이러한 걱정이 지나쳤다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려했던 것보다 룰루레몬은 훨씬 더 견고하다라는 이야기였고요. 웨드부시의 탐 니킥 애널리스트도 재고와 총 마진이 올바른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것을 실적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 이걸 통해서 주식에 대한 가장 큰 overhang, 어떤 매도에 대한 그 우려가 완화가 됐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의 알렉스 스트레이톤 애널리스트도 이 기업은 상당한 가격 인하 압력이 없이 재고 수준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다. 이게 이번 실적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얻을 수 있었던 메시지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데이터의 네일 사운더스 이 분석가도 이 룰루레몬은 오랜 기간 눈부신 성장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성장 전망도 매우 견고하다. 지난해에 매우 성공한 소매 업체 중 하나가 바로 이 룰루레몬이다 라고 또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가의 평가가 전반적으로 매우 긍정적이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죠. 자, 룰루레몬 작년만 하더라도 이런 이제 성장 모멘텀 둔화에 대한 우려, 그동안 너무 가파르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발목을 잡을 것이다 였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뭐 경기 둔화 이걸로 인한 뭐 재고 압박 뭐 이런 부분으로 작년에는 주가가 약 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어요. 근데 이러한 우려들을 다 실적을 통해서 잠재우면서 결국 주가가 올 들어서는 십삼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월가 애널 서른세 명 중 스물한 명이 여전히 매수 의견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율로는 약 육십사 퍼센트 되고요. 이들의 평균 목표 주가 삼백구십육 점 이 달러로 추가 상승 여력 약 십 퍼센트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월가의 어떤 평균적인 컨센서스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